원자력 발전은 기본적으로 우리 이제 원자에는 핵이 있잖아요. 이게 원자 번호가 커서 무거워지면 이거 자체가 불안해져요. 그래서 여기에 중성자를 살짝만 갖다 대도 이 불안한 거에 외부에서 충격이 오는 걸로 해서 이게 깨져요. 이 깨지면서 에너지를 내고 또 에너지와 함께 중성자를 내거든요. 그 중성자가 다시 옆에 놈을 또 분열시키고 분열시키고 이제 연쇄 반응이죠. 이런 현상이 1930년대에 발견이 됐어요. 이거를 발견한 과학자들이 이제 핵분열 현상이죠. 이걸 가지고 연쇄 반응이 일어나고 거기서 핵분열이 계속된다면 만약에 이런 원자들을 모아놓으면 동시에 폭발하면 굉장한 에너지가 나올 것이다라고 알게 됐고, 이게 2차 세계대전 때 핵폭탄의 위력이 실증이 되면서 이게 정말이구나, 이게 핵분열 현상이라는 걸 우리가 경험했잖아요. 이게 엄청난 에너지를 내는구나라고 알게 되면서 1950년대에 특히 아이젠하워 대통령이나 미국 중심으로 이걸 평화적으로 이용하자라고 해서 이것을 모아서 한 번에 터뜨리지 않고 흩어놓고 천천히 열을 내게 하면 꾸준히 열을 뽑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면서 이걸 발전에 응용하게 됩니다. 이게 1950년대 중후반부터 60년대 초반까지 이런 공학적 장치가 만들어졌고, 이 공학적 설비가 바로 원자력 발전소예요. 그래서 원자력 발전소라 함은 지금처럼 이 핵분열이 연쇄적으로 일어나는 것을 조절을 하면서 계속 열을 원하는 시간만큼 길게 뽑아낼 수 있는 장치이고요. 처음엔 이제 시범적으로 만들었다가 지금은 굉장히 큰 규모의 원자력 발전소까지 만들어졌고요. 그래서 여기서 하나 얘기를 한다면 원자력 발전의 역사도 이제 60년이 넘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많은 국민들이 좀 궁금해하고 걱정하는 부분이 뭐냐면 이제 핵폭탄과 원자력 발전소가 조금씩 헷갈리는 거예요. 그죠? 그렇게 빵 터뜨려서 핵폭탄이 되는 걸 안 하게 일어나면서 이렇게 컨트롤 조절하면서 늦게 에너지를 뺀다고 하는데 이게 문제가 되면 한 방에 터지지 않을까? 이제 이게 핵발전소가 안전한가요? 뭐 폭발하지 않나요? <laughs> 라는 질문까지 가는 건데요. 지금 바로 이게 답이 있어요. 뭐냐면요. 그 원자력 발전소는 그래서 조건을 한 방에 터지지 않게 흩어놨어요.
그래서 원자력 발전소는 어떠한 경우에도 폭발하지 않습니다. 대신 어떤 사고가 나냐면 폭발하지 않고 열이 한꺼번에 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무슨 차이냐면요. 여러분들 아마 알 거예요. 이렇게 우리가 이제 휘발유가 터진다고 할 때 어떻게 됩니까? 휘발유가 이렇게 막 흩어지지 않고 갇혀 있다가 한 번에 뻥 터지는 게 터지잖아요. 근데 휘발유를 쭉 뿌려놓은 상태에서 불을 붙이면 터지지 않고 확 불은 나지만 터지진 않잖아요. 공학적 설계를 그렇게 해서 한 방에 터지지 않고 흩어놨어요. 그게 바로 농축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농축도를 확 낮춰놨기 때문에 한꺼번에 열을 내더라도 절대 터지지 않는다라는 거를 <laughs> 미리 말씀드리고요. 내가 여기서 하나 또 조금 더 얘기를 하면, 그 원자력도 얘기했던 것처럼 이제 어떤 발전 단계별로 이렇게 진화한다고 하는 얘기를 했는데, 현재 우리가 돌리고 있는 원자력 발전 시스템이 있고, 이제 미래에 가려고 한 시스템이 있고, 이제 여러 가지 있겠잖아요. 적어도 현재 우리가 전력 생산을 담당하는 원자력 발전소 시스템은 굉장히 안전합니다. 무슨 소리냐? 자동차만큼 안전해요. 자동차도 어때요? 잘 운전하면 안전하잖아요. 사고 나면 물론 흉기가 되지만 똑같습니다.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사고 안 내고 기술적으로 공학적으로 그만큼 안전하기 때문에 우리가 잘 훈련되고 사명을 갖고 잘 운전한다면 굉장히 안전한 원전이다. 에너지원이다. 따라서 지금 내가 아직 실증이 안 된 원자력까지 얘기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 실증이란 단계가 필요한 거 말고 이미 원자력 발전 시스템은 지난 60년간 실증이 된 겁니다. 뭐가 실증이 되냐? 아우, 후쿠시마 TMI 사고가 나지 않았습니까? 바로 그거예요. 그 사고가 났지만 원자력 발전소라고 하는 공학적 시스템 문제 없더라. 이게 이제 우리가 공학적으로 가능하다고 설계를 하면서 가정했던 최고의 사고가 일어난 건데요. 이게 사실 잘 보시면 이제 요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첫 번째, 사고가 났지만 이것이 예를 들면 그 사고로 인해서 얼마나 많은 인명이 피해를 보고 살상을 당했는가라는, 이제 보통 우리가 이걸 리스크라 그래요. 공학에서는 사고의 위험 정도, 이제 소위 말하면 이제 그 사고가 났을 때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을 거냐, 다칠 거냐라는 거.
그런데 그 사고가 얼마나 자주 일어날 것인가의 곱이 공학적으로 리스크라 그래요. 이 사고가 일어났지만 이런 사고는 사실은 지금 보면 아까 60년 됐다 그랬잖아요. 전 세계 원자력 발전소가 한 450개 있어요. 그 중에 일어난 사고니까 확률이라는 게 계산이 되긴 되죠. 그렇긴 한데 그래서 일어나서 안 돼서 일어났지만 실제 미국의 TMI 사고에서는 단 한 명도 죽지 않았고 방사선 피폭도 거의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뭐냐면 이 사고가 찻잔 속의 태풍처럼 containment building 안에서 끝났어요. 그러니까 밖으로는 방사선이 전혀 나오지 않아서 한 명도 방사선 피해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사실 TMI 사고는 yes and no라는 거죠. Yes는 뭐냐? 아, 사고가 일어났잖아 라고 동의하지만 no는 뭐냐? 그런데 우리가 공학도들이 설계했던 것처럼 그 사고를 거기서 confine하고 말았죠. 확실했지요. 그래서 후쿠시마 같은 경우는 사실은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이제 쓰나미 때문에 그랬잖아요. 일부 오해가 있었지만 이거는 분명히 밝혀진 건데요. 후쿠시마 사고도 일본 국회가 2년여간 조사해서 내린 결론이 인재였습니다. 인재. 원자력 발전소에 문제가 있었던 게 아니고 똑같이 후쿠시마에 쓰나미가 몰려왔잖아요. 후쿠시마엔 발전소가 두 개가 있었어요. 1단지, 1발전소가 2발전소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후쿠시마 다이치고 밑에가 다이니인데 똑같이 쓰나미가 왔는데 다이치는 사고가 났는데요. 다이니는 사고가 안 났어요. 똑같은 원전인데 뭐냐? 다이니는 작업자들이 철저하게 쓰나미가 왔을 때 조치를 했어요. 그래서 다이니는 멀쩡했어요. 다이치는 사람들이 제대로 조치를 하지 않고 뭐 소위 말하면 당황하면서 실질적인 조치가 이루어지지 않아서 그 사고의 진전을 못 막았어요. 그래서 일본 국회가 인재다라고 판정한 겁니다. 그 차원에서 아마 이런 질문도 나올 것 같아요. 우리 한국 발전소 괜찮습니까? <laughs> 그런 얘기를 할 텐데, 우리가 제일 오래된 고리 1호기도 아주 초기 버전이 아니에요. 다행히. 그 이후에는 전부 세 번째 단계, 3세대 원전이라고 하는 원전을 지었어요. 한국형이 3세대입니다. 그래서 우리 원전은 후쿠시마나 그 TMI처럼 오래된 타입이 아니에요. TMI 발전소와 후쿠시마 사고의 그 후쿠시마 발전소가 옛날 거예요. 오래된 형태의 원전. 그러니까 기술 개발이 일어나기 전에 만들어진 원자로여서 사실은 그런데 취약점이 있었던 거지요. 당시에는 잘 몰랐는데. 그래서 이제 나는 원자력을 안전한 원자력이 되려고 한다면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정책적으로 전략적으로 고민을 잘 한다면, 그래서 원자력을 우리 미래와 미래를 담보해주는 어떤 도구로서 활용한다면 지금 우리가 해야 될 것과 하지 않아야 될 것들이 분명히 드러나고 그런 것들을 잘 슬기롭게 극복해낸다면 이 원자력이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 소위 말하면 미래 에너지원을 가져가는데 디딤돌로서 역할이 있다. 지금 일부 찬핵, 반핵 그래서 나쁜 거야, 뭐 괜찮아, 뭐 이렇게 흑백 논리로 다룰 것이 아니라 어떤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보완을 하고 어떻게 가져갈 건가를 고민해야 되는 시점이다. 그런 얘기를 좀 드리고요. 그런 제가 원전 해체 연구센터 센터장을 맡게 되니까 굉장히 의아하실 수 있어요. 아니, 그 원전 해체한다 그러면 원전 죽이는 사람 아닙니까? <laughs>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전혀 아닙니다. 우리가 설계 수명보다 좀 잘 써서 더 쓸 수 있더라도 궁극적으로는 퇴역이 돼야 되는 거고, 이게 원자력 발전 라이프 사이클상 반드시 필요한 것이라면 누군가가 해체를 준비해야 되지 않을까, 선제적으로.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중에 후쿠시마 사고가 터진 거예요. 그래서 나는 그런 마음을 좀 더 강하게 갖게 됐어요. 준비하자. 그래서 우리 정부에서 원자력 안전위원회에서 해체연구센터를 만들겠다 그래서 그 원전해체 안전연구센터장을 맡으면서 본격적으로 연구를 했지. 벌써 한 7, 8년 이상 계속 연구를 했는데, 나는 그래서 무슨 얘기냐. 원자력 발전소를 안전하게 돌리는 것 중요하고, 또 우리가 원자력을 잘 하는 것 중요하지만 아름답게 퇴역시키는 것도 누구에게 맡길 수 없잖아요. 우리가 해야지. 예. 그리고 내가 이렇게 해보니까 원자력 공학도만 해야 될 일은 아니지만 역시 중심에는 원자력 공학도가 중심을 잡아서 끌고 갈 수밖에 없다라는 확신을 갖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해체 연구를 하게 된 겁니다.